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양원박투!
우리는 양원박투! 예!
예!
저희가 오늘은 영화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무슨 영화?
해피 데스데이.
Yeah! Pick up the punch! 따란! 보이시나요? 해피데스데이
십일월 십칠일
관람했고요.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감독은 크리스토퍼 랜던 씨.
크리스토퍼 랜던,
<laughs> 크리스토퍼, 주연은 제시카 로테.
제시카 로테.
간략적인 내용을 얘기하자면 여자 주인공이 생일을 맞이해요. 근데 생일날 죽임을 당하거든요. 그래서 죽임을 당하는 순간 다시 생일날 아침으로 돌아가서 아까 그 벌, 벨소리가 나오는 그 순간으로 가서 다시 계속 반복되는 하루를 맞이하는 내용입니다. 맞죠?
맞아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타임 슬립물은 영화적으로 소재가 참 많은데 일단 여주가 답답하지 않아서 사이다 캐릭터라서 너무 좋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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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일단 이 해피 데스데이 제작진들이, 여기 제작사가 블룸하우스?
음.
되게 참신한 소재의 영화를 많이 만든 제작사라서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건 겟아웃 제작진이래요.
네. 어, 검색해봐야지. 아, 그래서 그렇게 뜨는구나.
그래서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그랬어요?
네, 타임 슬립물이라는 흔한 소재지만 여자 주인공 캐릭터가 살렸다,
인정합니다.
영화를.
수동적이지 않고 능동적으로 자신의 일을 해결하는 여자 주인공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언니 정말 멋있는 언니구나.
그리고 살인자, 살인자가 있어요.
맞아요.
그 살인자를 아주 때려 죽이는
아,
너무너무 재밌었어.
난 초반에 그, 그 여자 기숙사에 사는데 여자 기숙사에서 파티를 열어줘요. 근데 그 무서워 못생긴 그 포스터에 나 팜플렛에서 나와있는 그 가면을 쓴 남자가 나오는데 그 언니가 너무 놀라서 주먹 이렇게 휘두른단 말이에요. 그때 진짜 박장대소했어. 너무 그 장면이 아, 이 여자 캐릭터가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겠구나라는 걸 보여주면서 아주 멋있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남주인공을 너드라고 표현하는데 제가 일단 미국에 안 살아서 너드미가 뭔지 모르겠어요. 남주가 존잘이어가지고 왜 여주가 싫어하는지 몰랐어요. <laughs>
약간 좀 그 흔히 말하는 너드라고 하면 모르겠다. 잘 모르겠네.
어쨌든 너드지만 존잘이다.
어쨌든 아, 너드미가 있지만 확실히 너드미가 있는 사람은 잘생긴 사람만 역할을 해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별점 줄까?
오 점 만점에 사 점!
나도 오 점 만점에 사 점!
끝!
끝! 벌써 끝이야?
응.